안녕하세요, 박성동입니다. 짱이지한의학 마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티타임과 커피 브레이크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우리의 건강과 직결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티타임이라고 하고 커피 브레이크라고 하는데 바꿔서요, 뭐 티 브레이크, 커피 타임 이렇게 부르지 않는 건 아닙니다만 보통은 이렇게 티타임과 커피 브레이크로 굳어져서 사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티타임은 왜 유래됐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디를 가든 자기 고장을 소개할 때 이런 말이 딱 서두에 붙죠. 산 높고 물 맑은, 그쵸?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디서든 자연에서 취수해서 냇물을 마시거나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마셔도 전혀 지장이 없게끔 물이 맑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나 영국이나 중국이나 다른 어떤 나라들은 물을 그냥 자연 상태로 취수해서 마시기가 어려운 그런 이제 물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끓여 마시거나 또는 물을 이용해서 술을 만들어서 술을 마시거나 또는 차를 끓여 마시는 문화가 발달해 있는데요. 영국도 그렇습니다. 영국도 십칠 세기 중반에 중국으로부터 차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 차가 들어오기 전에는 주로 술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남녀 가릴 것 없이 술을 물처럼 마셨기 때문에 늘 취해 있는 사람들도 많았고, 또 이 뱃사람들도 럼주라는 것을 배에서 늘 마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영화를 보면 해적들은 항상 그렇게 코가 빨개져 있고 취해 있는 이런 상태인 거죠. 그래서 그들 문화는 물을 그대로 마시는 것이 아니고 술이나 차로 물을 치환해서 그렇게 마시는 문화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차가 수입된 이후로는 상류층을 중심으로 차를 마시는 문화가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었고, 이것이 가격이 비쌌기 때문에 상류층만의 전유물이었고, 이 차를 확보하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 유명한 중국과 영국의 아편전쟁은 차 무역으로 인해서 무역 적자가 커지자 몰래 아편을 중국에 팔아서 이 적자를 메꾸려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나중에는 오히려 중국이 아편을 사느라고 적자가 많이 나는 상황, 그 갈등이 심해져서 아편전쟁이 벌어졌던, 결국 그 발단은 차였습니다. 이랬던 차가 천팔백 년대 산업혁명으로 도시에 대규모 공장이 생기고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 발달하면서 많은 노동자들이 몰려들었죠. 그래서 지금이야 우리가 뭐 여덟 시간 노동, 주 사십 시간 노동을 이야기하지만 그때는 밤낮 없이 물건을 생산하기 위해서 노동에 투입됐던 그런 뭐 노동 인권이라는 건 없던 시절이니까요. 그때 그런 장시간 노동에 투입됐던 노동자들이 졸거나 해서 사고 나기도 하고 그랬으니까 그 사고를 막고 노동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티 브레이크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브레이크라는 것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쉬면서 차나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말합니다. 브레이크라는 것은 그런 시간입니다. 어떤 일을 하다가 잠시 쉬는 것, 꺾어가는 것, 이게 이제 브레이크고요. 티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영국의 귀부인들이 오후에 좀 출출하고 나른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과, 빵과 음식을 싸고 정원이나 야외에 소풍 나가듯이 나가서 즐기는 시간, 여유롭게 자연을 감상하고 지인들과 교류하고 사교하는 이런 시간을 즐겼던 게 티타임의 의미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티타임과 커피 브레이크는 결국 나중에는 이제 노동자들이 차를 마시는 문화에서 점차 커피로 변해갔기 때문에 이제 커피 브레이크라고 굳어졌는데, 결국은 티타임과 커피 브레이크를 비교했을 때 여유롭게 즐기는 자기만의 시간을 갖느냐, 아니면 일을 하, 하는 중간중간에 짬을 내서 잠깐 잠을 깨기 위한 휴식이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언어 속에도 계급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신해철이 불렀던 노래 도시인을 보면 그런 가사가 나옵니다. 아침엔 우유 한 잔, 점심엔 패스트푸드, 저녁엔 뭐뭐뭐. 우리 지금 삶을 비춰봤을 때 아침에 급하게 커피나 우유를 마시고 출근하고, 점심에는 패스트푸드나 이런 것들로 때우고, 또 간식으로는 초코바 같은 거 먹고요. 그 핫브레이크, 잠깐 쉴 때 그냥 빨리 오기하고 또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 먹는 게 초코바 아니겠습니까? 네, 초코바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니까 삼겹살로 배를 채우고 막 이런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유롭게 즐기는 삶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브레이크를 가지면서 그렇게 허기를 때우고 마는 삶이 과연 건강한 삶이겠느냐. 자, 그러면 이런 항변을 하실지도 몰라요. 아, 그럴 짬이 있으면 그렇게 하지. 어? 나도 그러고 싶은데 시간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항변하실지도 모르지만, 글쎄요, 우리가 휴대폰을 보면서 보내는 시간, 또 넷플릭스를 보면서 보내는 시간, 뭐 그런 것들이 결국은 쉼없이 달려가면서도 우리는 또 여유를 가지지 못하고 쉼없이 여러 가지 그 정보와 짤들을 보면서 뇌가 쉴 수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잠깐 잠깐 쉬는 브레이크만 가지면서 살 것인가, 아니면 충분히 내가 여유를 가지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딱히 무슨 강박관념에 무엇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내가 만들고 있는가 생각해 보면서 어떤 것이 더 건강하고 사람답게 사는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계기로 오늘 티타임과 커피 브레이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